오메킴 노래 부러 가자고? 지금 노래 불러? 계속? 어머, 어떡하냐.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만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던 너를 연락했다 할까. 기다려.
어, 오빠. 아니, 오빠 오늘 노래방 계속 하나요? 개꿀재미네. 아니, 노래 부르는데 재미가 있네. 나 구독권 선물 받았어?
벌쩍 뛰게 한 벌쩍 뛰게 한 다이나소!
<laughs>
다이나소!
어떡해. 앵콜까지 듣고 가야지. <laughs> 좋다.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내가 초라해지잖아. 빨간 예쁜 입술로 어서 나를 죽이고 가. 나는 괜찮아. 마지막으로 나를 바라봐줘. 아무렇지 않은 듯 웃어줘. 네가 보고 싶을 때 기억할 수 있게 나의 머릿속에 네 얼굴 그릴 수 있게.
오, 완급.
널 보낼 수 없는 나의 욕심이 집착이 되어 널 가뒀고 혹시 이런 나 때문에 힘들었니? 아무 대답 없는 너 바보처럼 왜 너를 지우지 못해. 넌 떠나버렸는데 음, 너의 눈, 코, 입 날 만지던 이 손길 작은 손톱까지 다 여전히 널 느낄 수 있지만 너무 아프지만 이제 널 추억이라 부를게.
맥힘이 오빠 사람을 중독시킬 줄 아는데? 오빠 너무 노래를 인상 깊게 들어가지고. <clears throat>
아!
노래 너무 잘 들어갖고. 아직도 넌 혼자
족푸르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니
가사를 듣자.
보내요. 난 그저 웃어요.
아!
사랑하고 있죠. 사랑하는 사람 있어요. 내가 안쓰러운 건가 봐. 좋은 사람 있다면 한번 만나보라 말아줘. 그댄 모르죠. 내게도 멋진 애인이 있다는 걸. 너무 소중해 꼭 숨겨두었죠. 그 사람 나만 볼 수 있어요. 내 눈에만 보여요. 내 입술에 영원히 담아둘 거야. 가끔씩 차오르는 눈물만 알고 있죠. 그 사람 그대라는
어?
여기까지. 잠깐 여기까지. <laughs> 바로 노래 나오네. 와, 이거 빗소리도 근데 감성 뭐야?
문이 열리네요. 보리가 들어서죠. 첫눈에 난 내 사람인 걸 알았죠. 내 앞에 다가와 고개 숙이며 비친 얼굴 정말 눈이 부시게 아름답죠.
아, 잠깐만.
웬일인지 낯설지가 않아요.
아, 킹록장님 감사합니다.
설레고 있죠. 내 맘을 모두 가져간 그대.
아, 도깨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 용기 내볼래요.
나 오늘부터 그대를 사랑해도 될까요? 처음인걸요.
벌써 엄마들 온다고?
분명한 느낌 놓치고 싶지 않죠. 사랑이 오려나 봐요. 그대에게 늘 좋은 것만 줄게요.
갑자기 잘 부르는데?
여기까지.
이제 다시 사랑하네 말하는 나 너와 같은 사람 다시 만날 수가 없어서 사랑할 수 없어서 오메킴처럼 사랑하네 말하는 널
너였다면 정승환 다음 작가로
<laughs> 아하하하. 어, 나 보흡됐어, 바로? 보흡됐어? 어, 결혼까지 생각했어, 뭐야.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보리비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같은 집 같은 방에서 이 같이 자고
듀오 일코 한번 갈래? 승리시 각방 천개.
흥민 씨 각방 천 개요?
깨며 실컷 사랑하려 했어.
어, 근데 오늘 오빠 롤 한대요?
한순간 물거품이 된 꿈 슬퍼서 cry cry cry.
오빠 미쳤다. 아, 아. 술 한잔해요. 날씨가 쌀쌀하니까 따끈따끈 국물에 소주 한잔 어때요? 시간 없다면 내 시간 빌려줄게요. 그대 떠나간 후에 내 시간은 멈춰요. 눈치 없는 여자라 생각해도 좋아요. 난 그냥 오빠랑 천천히 한잔하고 싶을 뿐 괜찮다면 나와요.
가지고 노는 장난감 놀이공원 실시.
우리 사랑이 뜨겁던 우리 사랑을 키웠던 그 집에서 먼저 한잔했어요. 조금 취했나봐요. 그대가 내 앞에 있는 것 같아.
한 번 속았다.
바보처럼 자꾸 눈물이 나요.
리코치.
이 정도? 어? 듀엣, 듀엣 가능한가?
요 십 가능. 너가 트셈.
잠시만.
어, 어. 그리, 그리워서 한 잔, 생각나서 한 잔, 내 눈물 섞어 한 잔, 또 한 잔 마시다. 우리의 추억에 취해 독한 네 사랑에 취해 너의 전화번호를 누르게 돼. 아마 받지 않겠지만 미안해. 술이 문제야 문제. 자꾸 너를 떠올리게 해. 술이 문제. 자꾸 네가 생각나게 해. 정말 미친 듯이 보고 싶어 한 잔. 정말 미친 듯이 그리워서 한 잔. 한 잔 두 잔 기울이면 너의 모두 사라질까봐
왜? 아, 왜? 어, 그러네.
술 한 잔 했어요.
어, 잠깐만. 지워보려 한 잔, 내 눈물 섞어 한 잔, 또 한 잔 마시다. 흐릿한 얼굴에 취해, 희미한 기억에 취해, 다시 전화번호를 누르게 돼. 절대 받지 않겠지만 미안해. 술이 문제야 문제. 자꾸 너를 떠올리게 해. 술이 문제야 문제. 자꾸 네가 생각나게 해. 정말 미친 듯이 보고 싶어 한 잔. 정말 미친 듯이 그리워서 한 잔. 한 잔 두 잔 기울이면 너의 기억 모두 무너질까봐.
나 맨정신에 살 수 없어서 술 한잔 했어요. 나 제정신에 살 수 없어서 술 한잔 했어요.
딱 한 잔만,
딱 한 잔만
딱 한 잔만
더 마시면
너 돌아올까봐.
너 돌아올까봐.
미안해, 다 내가 문제야 문제. 바보같이 널 또 기다려.
아니야, 내가 문제야 문제. 아직까지 너만 사랑해. 정말 보고 싶은 너를 위해 한 잔,
정말 정말 사랑했던
우리를 위해 한 잔.
한 잔 두 잔 기울이면.
너의 기억 모두 끊어질까봐 술 한잔 했어요.
어, 잠깐만. 탈곡단?
사겨라.
<laughs> 탈곡단 나. 어, 잠깐만.
오무라 좋았다.
사겨라.
어, 우리 화음 좋았는데?
아이,
Hi.
소녀야,
뭐라고?
소녀야, 그거 진짜니?
소녀?
어,
뭐가, 뭐가 진짜야?
술 한잔 해요?
어? 나쁘지 않지.
어?
나쁘지 않지.
너 여진족이니?
아, 요 정도는 있어야지, 그래도.
<laughs> 어,
어, 결말이 살짝 열려는 있어야지.
어,
어.
이 요망한 곡물량 롤로, 롤로 혼내준다.